많잖아.
역시 멋있어.
약 먹어야 돼요.
아, 영철 씨는 다 목숨만 이제 몰았네 구석으로 이제.
영철은 영자한테.
자리가 있나요? 앉아도 되나요?
앉으시면 돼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앉네.
진짜.
근데 이게 현숙 씨가 좀 안 보이네, 그지?
앉아있어, 앉아있어.
그러게요.
인기년도 지금.
제일 구석에 지금 있어요.
금방 일어났는데.
앉아있어, 앉아있어.
엉덩이가 엄청 가벼워.
짠! 짠할까요? 짠! 반갑습니다.
아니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말 나왔으니까 첫인상 선택한 걸 남자들이 선택한 걸 알고 선택을 하는 거예요? 모르고 선택을 하는 거예요?
모르죠, 모르죠. 서로 모르지.
그래서 오해한 게 4대 1도 만족을 못 해가지고 한 명을 더 노리나 해가지고
4대 1도 만족 못 해가지고.
4명도 만족을 못해서 영철까지 노리고 그다음 영순가 막 약간 그 생각이 몇 명을 엮으려고 하는 건가?
제가 오해한 게 그 네 분을 그러니까 네 명이 현숙님을 지정하고 그거를 알면서도 한 명을 더 고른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현숙님이 아, 다 잡아먹으려고 작정을 했구나. 아, 그러니까 약간 오기가 <laughs> 생기더라고요. 아, 6명 다 잡아먹으려고? 그러니까 그러면은 나도 포기 못하지. 약간.
어머, 아 오히려.
오히려?
현재로서 일단 현숙님이랑
네, 현숙님이고요. 현숙님이 전혀 공간이 안 보이면 그 다음에 좀 한번 생각을 해볼 것 같습니다.
영철님, 뜬금없지만 머리숱 진짜 많으시네요. 머리숱 숱이 많다고요.
아, 예. 그거, 예.
좋네요. 머리숱 많고.
아,
너무 뜬금없지만 자꾸 눈에 이 숱 많은 게 보였어.
아, 이거 좀 정리하라는 얘기인가요?
아니 좋아요. 좋아서 칭찬 칭찬. 진짜 좋아요.
그렇죠.
아, 너무 웃긴다.
영숙님이랑 좋았? 뗏?
진짜가.
하모. 우리 영숙님 고마워. 진짜 영숙님밖에 없다. 아, 진짜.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부터 의리였노? 오늘 처음 봤는데. <laughs> 그래, 우리 의리.
그냥 마음이 좋았다.
아, 좋다.
아니 우리가 진짜 찐 의리야.
진짜 진짜.
그래, 맞네.
아니야, 여기는 이미 너무 계속 붙어 있고 해가지고.
진짜 와, 커플 된 것 같아.
저 이게 뭐야 이게?
아, 웃으면서 나 이거 터치하는 거 있잖아.
저거 완전 그냥 내 거 내 거 이거잖아 이거잖아.
아, 나 저렇게 저렇게 하면
어디 못 도망가 못 도망가 이거야 저거. 못 도망가야 저거.
좋겠다. 아주.
왜?
좋겠다.
갑자기?
아니 뭐 둘이 뭐 좀 좋은 거 아니야?
모르죠. 그건 몰라.
어?
바뀌었을 수도 있고.
아, 5명 엮으려고. 아, 5명까지 엮으려고. 아직. 아, 포기 못.
여왕벌의 파워.
그다음에 영수는 언제든 엮을 수 있으니까 6대1까지.
식사하는 동안 저도 분위기라는 걸 볼 거 아니에요. 근데 일단 영철님은 영자님인 것 같아요. 이동할 때마다 영자님 찾아서 앉으시더라고요. 그렇게 막 둘이 맞는데 제가 막 들어가고 싶진 않고 상황은 보되 <laughs> 보되 그래도 좀 다른 남자분들이 계시다면 이야기를 좀 더 해보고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럼 일단 영철님과도 대화는 한 번 더 해보고 싶은 거네요, 그러면. 아예 정리가 되신 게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한 분을 두고 지금 두 분이 이제 일단은 지금 현재로서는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어떻게 보면 진짜.
근데 또 여왕벌이야. <laughs> 아. 근데 계속 그 영철님한테 눈이 가요. 뭐 한 번 더 신경 쓰게 되고. 좀 신기한 것도 있고.
아, 그래 어떤 게 좀 신기하고 신경 쓰?
그러니까 내가 선택한 사람이 나를 선택해줬다는. 저도 꽂히면은 좀 한 사람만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러니까 상대방이 확신을 주면은
계속.
네.
요즘 현재로서는.
네.
그게 영철님이고.
네.
영자님, 현숙님. 저는 과감하게 얘기하자면은 그 솔로나라 예. <laughs> 졸업할 때까지 예, 두 분 알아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두 분 알아본대요.
네.
현숙님이 영자님 두 분 중에는 어느 분이 더 좀 끌리는 상대예요?
저는 지금은 영자님이
그렇지, 아무래도.
그래, 뭐 더 친근한.
영자님이 왜냐면은 저녁 자리에서 좀 호응을 많이 해주셨고, 예. 제가 느끼기에는. 예.
는 어떻게 들고 온 거야?
네?
어떻게 들고 온 거야?
내일 알 수 있어요?
네?
내일 알 수 있어요?
아, 내일 알 수 있어요.
오케이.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아, 술도 잘하시나 보다, 옥순 씨가.
옷 제일 이뻤어요. 자기
왜? 그럼 뭐하냐고.
자기 이렇게 그게 제대로 서야죠. 말씀하신 대로 옷 입는 거.
네.
뭐 말씀하신 대로. 1순위는 현숙님이라 그러고 2순위는 저희 옥순님인가요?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은 둘 다 원원입니다. 예, 지금 저한테는 뭐 A, B가 아니라 지금은 다 이꼴입니다. 지금 한참 지금 옥순님 옆에서 계속 얘기를 하고 계속 앉아서 얘기를 하고 그랬던 것도 저의 플랜이었고요. 그리고 자리를 이렇게 바꾸면서 마주보면서 얘기하게 된 것도 저의 플랜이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 둘 다 A입니다. 아, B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게 맞는 저의 그 속마음인 것 같습니다. 아, 요즘에 또 이게 골프를 배워가지고. 예.
얼마나 쳐요?
예?
얼마나 쳐요?
두 박스 쳐요. 그 연습장에서.
똑딱이요?
예.
머리 안 올렸죠 아직?
올렸죠.
머리 올렸어요?
예.
저는 내기해서 5번 내기하면 3번 이겨요.
골프 잘 치실 것 같아요.
오, 결혼하기 전에는 외모 뭐 되게 많이 생각했는데 지금은 따뜻한 사람, 대화가 되고 편한 사람이 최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취미생활이나 이런 게 좀 잘 맞고 외모, 키, 뭐 학벌, 재산 필요 없어요. 그냥 나한테 오면 돼. 몸만 와도 돼요. 그냥 남자 사랑해주면 돼.
누나. 아, 너무 많은 걸 오픈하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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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어머. 제가 이렇게 잡아야죠.
아니요,
이게 맞죠?
이게 이렇게 잡는 게 맞지?
예.
적극적이네.
좀 자연스럽게 하면 안 될까요? 팔을 너무 땡치시고 있잖아요.
역시 돌싱은 달라.
아유.
자연스럽게 그냥 내려주세요. 그냥 제가 잡을게요.
아, 예, 예.
이 지갑을 가지고 팔찌가 일이 방금 커져서 그냥 제가 혼자 갔다 오랬잖아요.
아, 근데 제가 남의 차 열어가지고 그거 하는 거야.
뭐 어때요? 뭐 그거 열려있는데 상관없죠.
아, 그래도 혹시
조용하래요.
그런데 저렇게 팔짱을 끼고 간다고요?
정숙 씨도 약간 상철 씨한테 이게 있는 것 같아요.
마음이 있나?
이거세요? 아, 먼저 빼세요.
진짜 뒤에서 보면 부부다, 그지?
좀 찾으세요.
아, 대박이다.
이럴 줄 아세요?
아, 떨려서
왜 떨어요? 제가 잡아먹나요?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어.
아, 마음이 있나 보다.
목걸이도 해주세요.
에?
있어.
어머, 어떡해.
이때니까.
목걸이도 해달래.
가져오시라면 해달라는 의미는 아니었죠.
아! 방금 눈빛이 사람 살려!
저 혼자 못.
<laughs> 사람 살려는 눈빛.
아, 도저히.
어떡해. 카메라를 봐도 어쩔 수가 없지. 예.
해주세요, 빨리.
재밌다.
아, 잠깐만요.
안 보이나 봐. 그렇지.
보여야지 하죠.
너무 어두워. 근데 왜 갑자기 목걸이를
어떻게,
네.
차요, 정숙 씨.
어머, 어떡해. 뭐야, 이거.
아, 예, 했습니다.
했어요?
예.
빨리 갔다 오세요, 빨리.
아, 영광.
저 여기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 예. 저, 지갑만 빼고. 죄송합니다. 아, 지갑, 아니,
아니, 혼자 갔다 왔으면 일을 크게 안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
아, 예.
다른 한 분이 들어왔어요, 저한테.
한 분?
네.
그래요? 누가 들어왔어요?
선글라스 낀 분 이름 뭐죠?
상철님?
상철님이요? 푹 왔어요.
아, 푸 갔어요?
<laughs> 푹 왔어요. 아니, 그러니까 술자리에서 얘기하는데 저도 공을 치니까 공을 배운 지 얼마 됐대요.
네.
전 공 배운 지가 오래됐고 좀 가르쳐주고 싶다는 생각?
네.
<laughs> 운동 좋아하고 그런 느낌이 좀 들고 저도 운동하는 거 좋아하니까 뭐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어서 그래서 공감대가 있어요. 사람이 공감대가 느끼면서 예. 그래서 뭔가 모르게 편한 느낌이 되고 좀 들어왔어요.
Today is a brand new day. I'm gonna start it soon. Someone deep within my past, something I'm about to lose. I don't feel okay. Moving on, my memories of you, getting weaker by the day, till eventually they're through.